어? 아들? 아들? 나는 거 찍었어. 체험장 가서 할 거야? 어, 활쏘기 검궁 방패 만들기 해볼래, 동혁아?
방패?
어, 재밌겠다.
방패 만들기.
이 왼손 들어볼까?
그 오른손.
그 왼손 들고 왼손을 앞으로 쭉 뻗자.
왼손, 왼손. 그 오른손. 그 동혁아 오른손 그거는. 왼손.
자, 얘 앞에다 보여줘. 그렇지, 그렇지. 그 다음에 이 오른손을 뒤로 탁 삼친다는 느낌으로 당겨보자. 손 어디 당겨있지?
손 뒤집어서. 그렇지. 탁. 잡아줄까?
와, 따뜻해.
우와, 따뜻해. 너무 좋다. 동혁아 따뜻해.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
거야?
모르겠어. 봐야 알 것 같아. 우와. 응? 조심해서 내려가. 팔짱.
자, 하나.
다시 다시 올라왔다. 지금 최대한 동혁아 힘을 줘.
아, 지금 너무 잘해.
몇 점인가요? 몇 점인가요? 몇 점인가요?
그게 더 많이 나오겠다.